회사는 천만의 무제 석방 본부 현 공동 대표 시장 전 사선 의원 시대의 정의의 부름에 어디든지 달려가시는 이규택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웃음> <웃음> 위대한 단국시 현명군 여러분 오늘도 엄청나게 오셨군요. 근데 저는 오늘 아침에 저 관심을 보면서 요즘에 엄청난 분노와 화가 습니다그 이유는 뭐냐? 지금 정부의 문재인 좌파정권에서 북한에다가 식량을 제공하겠다. 식량 제공을 위한 게 아니라 인도적인 차원에서 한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문재인이가 인도적인 차원을 찾아 네. 네, 아니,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얼마 전에 형집행 정지 시정할때그 시청서 내일 모두 한로 배일 듯한 불행 듯한 그 고통으로 한점을못찾겠다고 해서 경치를 받았다고 했는데 임신 자파 정권은 뭐다 무시하고 인도는 처음에 놔둔 자력작용, 아주 무자비하게 그 신청을 받은 자는 이 문재인 정권의 자력성을 오늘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과 김정은의 아바타라고, 아바타가 아죠분신 문재인과 김정은의 수석 대비를 넘어서, 지금 김, 김정은이 아바타예요. 아, 김정은이가 어떤 놈이에요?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모임에서 올라올 수 있어요. 김정은이가 자기 고모업을 처형한 을 다음에 그걸 모아지 잘라가지고 인민들이 볼수 있게끔 길거리다 머리를 매달로 조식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잘인합니까 네. 그런데 이 저렴한 놈 한국 비슷한 이 아바타 문쟁이로 사기가가 보는데 맞습니까? 아니 김정은이가 되는 인도적 차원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 박근혜 대통령이 라이 반대편에 대해서 얼마 전에 누군가 우리 저서변로사님에게서 서정욱 변호사 말에 의하면 지금 감옥에 우리 보수 우파들이 135명 감옥이지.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 총량을 합쳐버리고 얼마나 230년이 넘는 대로. 이거는 세계 자유 없는 정말 이 문재인의 자격성을 보여준. 그래서 저는 김정은의 아파트 문재인을 그라자 아무리, 물론, 지금, 여, 러분일얘기는 김정은이랑 나는 잘 몰라야, 내년에 총선을 이긴다는 거야. 제대로 음모가, 내년 2월달이나 3월달에, 김정은 서울로 불러가지고잡방시켜가지고 뭐, 한, 저, 남북 정상회담을 열어서, 지난번에 지방선거 때문에또 총선을 선정하겠다는 거야. 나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대한대국의 혁명들은 때까지 문재인을 좌시하지 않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타도하자 문재인을 타도하자 <목소리> 박근혜 대통령을 선방하자 박근혜 대통령 갑자기 갑자기 문재인 갑자기 갑자기 갑자선정자기 박근혜는 청기 갑자기 갑자대국자영갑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